안녕하세요. 정백수입니다. 네, 혹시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잡을게요.
잠시만.
괜찮아요.
예.
말씀하시면 돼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ETAP 공식 공급사 서울데이타시스템 홍보 마케팅 부서의 서성봉 차장입니다. 저희 서울데이타시스템은 당사의 대표 제품인 ETAP과 ETAP Real-Time을 전시 홍보하고 있습니다. 전력산업 대표 프로그램인 ETAP과 ETAP Real-Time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TAP이란 프로그램명인 Electrical Transient Analyzer Program의 약자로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력계통 해석 프로그램입니다. ETAP은 1980년대 초 미국 OTI사에서 개발하여 현재 전세계 전력 분야 대표 기업 중 약 70% 이상의 높은 market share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한전을 비롯한 대부분의 발전사, 건설사, 정유화학사 등 대표 기업 중 대부분의 기관과 기업들이 이미 십수년 전에 도입하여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프로그램의 성능과 우수성이 현장에서 검증되었다는 반증이라 할 수 있을 것이며 당당히 전력 분야 대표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ETAP의 구성은 보시는 바와 같이 ETAP과 ETAP Real-Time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ETAP은 수많은 선택형 모듈로 구성되어 있어 전력 관련 다양한 분야에 필요한 모듈을 선택적으로 도입하실 수 있습니다. ETAP Real-Time은 발전소나 송배전, 생산시설, 군사시설, 고속철 등 적용할 수 있는 실시간 전력관리를 위한 솔루션입니다. 이 Real-Time을 활용하면 시설의 안정적인 전력관리 모니터링, 시뮬레이션, 전력 수요 예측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내 전기산업 대표 이슈는 KEC, 한국전기설비규정 시행일 것입니다. 저희 ETAP은 이러한 전기시설의 안정성 확보 및 효율적 운영에 대한 확정된 규정에 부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ETAP Real-Time은 최근 산업계의 화두였던 디지털 트윈 플랫폼이 적용되어 한층 안정적이고 효과적으로 전력관리 및 전력 안정성 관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저희 ETAP과 ETAP Real-Time은 전기, 전력 산업 환경 트렌드에 발맞춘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를 기민하게 반영하고 지속적으로 제공하여 업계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ETAP은 2018년부터 CSE 매거진에서 전력 엔지니어들을 투표로 선정하여 수여하는 상인 이해의 최우수 프로그램상을 수상해 오고 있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저희 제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언제라도 저희 전력계통 해석 프로그램 ETAP과 실시간 전력 모니터링 솔루션인 ETAP Real-Time에 대하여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어 당사로 연락을 주시면 보다 자세한 소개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서울데이타시스템 서성봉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be really quick with the explanation. It is a real-time data software management system for electrical power, and it's award-winning. If you're more interested, come get some information. We're open. The exhibition is open from now until Frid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